절 말씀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가 말라. 저희 엄마 아빠가 많이 싸워서 제가 너무 괴로웠어요. 근데 엄마 아빠가 싸우 이게 엄마 아빠가 싸우는 장면인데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싸우고 엄마가 화풀이를 저한테 해서 엄마가 엄마가 싫, 싫어서 엄마를 저주했는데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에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가 들려와가지고 엄, 축복하니까 좋았어요. 그래서 저도 엄마 아빠가 싸우는 것을 보고 부부싸움을 하는 것을 보고 세, 동생 세삐랑 싸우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제목은 성령에 이끌리는 삶이고 로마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멘.
아멘. 예, 예은이 학생이 어머니 아버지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어, 경찰에다가 의뢰하지 않고 어, 하나님을 찾으면서 어, 기도하고 어, 그 간구하는 참 착한 심성을 가졌다고 예, 생각됩니다. 예. 예, 코로나 사건에 관한 어, 꽁트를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하라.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직장 다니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코로나 문제를 가지고 직장에서 일어난 사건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파킨슨 어르신을 돌보는데 어, 지금이 십이월 달이죠. 어, 십이월 총과 중순에 어, 정부에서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책으로 이 점 오 단계 상승한, 어, 대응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보호자분께서 걱정이 되셔가지고, 어, 요양보호사인 저에게, 음, 센터장님이 있는 데서, 어, 새벽 기도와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를 십이월 달, 극성이 되는 십이월 달만 당분간은 다니지 말아주셨으면 하고, 어, 부탁했습니다. 과거에 이런 일이 있을 때 제 임으로 그만두고 뒷수습을 아내와 목사님이 하셨는데 목사님께 상담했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목사님께서 믿음을 보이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셔서 어르신과 아내분 아드님께 제가 과거에 생명이 없었을 때는 정신적으로 방황하고 많이 힘들었어요. 지금은 생명을 가지고 교회에 다니니까 정신적으로 좋아지고 어르신도 돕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도와줄 수 있습니다. 제가 생명이 없으면 어르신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평안하세요 하고 이웃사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보호자인 아내분께서도 오케이 하시고 아드님도 계속하세요 하고 파킨슨 어르신도 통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직장이 되었습니다. 이긴 믿음을 가지고 이웃사랑하고 진단하라고 해서 엄마 아빠 경희에게 진단해 보니 엄마, 코로나 때문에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를 가지 마세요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지 말고 집에서 해라. 다들 그렇게 한다. 오빠, 그 사람 말 들어야지. 아들아, 내가 장성했으니 아내와 잘 상의해서 하거라 하시면서 믿음을 보이지 않으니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으로 소극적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이긴 것을 가지고 보고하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했더니 영혼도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는 것을 체험했어요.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도와주세요 하고 보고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서 엄마의 영혼도 육의 생각에서 영의 생각으로 바뀌어져서 영혼도 잘 되고 범사도 잘 되고 육이 강건해지는 삼박자 남는 장사를 어떻게 하는지 체험했습니다. 요한 삼서 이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고 하셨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저기 예은이 학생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이렇게 믿음을 보이고 나가면 어, 다 된다고 생각.
예, 잘 생각했어요. 찬송가.